오늘은 비닐하우스 비닐을 씌우려고 합니다. 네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계획은 이 밑에다가 비닐을 어느 정도 펼쳐 놓은 다음에 저 상단으로 밧줄을 걸어 가지고 반대편에서 당겨서 상단에 비닐을 넓게 펼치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비닐 작업을 할 때는 먼저 이 비닐에 보면 이게 열고 보면 이 글씨가 있어요. 여기 보면 비닐을 이제 펼쳐놨거든요. 여기 비닐을 펼치면 글씨가 있어요. 이 글씨 인쇄된 면이 밖으로 가게 됩니다. 이 비닐 코팅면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유막 현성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햇빛 차단 UV 기능이 있는데 비닐이 안하고 밖하고 이게 처리가 달라요. 그래서 이 글씨가 밖으로 가게 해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있어요?
네.
이제 이 밧줄을 이용해 가지고 저쪽 그 하우스 위쪽으로 이 밧줄을 던질 겁니다. 네, 던지면 됩니다. 이렇게 던져놓고 이제 중간 정도 작업을 했습니다. 요는 비닐 끝을 한쪽은 저쪽 끝에 방향으로 하나는 줄을 당기고 또 이쪽 편에 끝을 줄을 저 위쪽에 보면은 이쪽으로 위로 해서 저쪽 끝에다가 묶어놨어요. 그러면 당기게 되면 비닐이 펴지면서 바람이 불면 쫙 펴지게 되는 겁니다.
얼추 이제 비닐을 다 덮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한 두세 군데 정도의 밧줄을 묶어서 반대편에서 당겨주고 덮은 다음에는 이제 사방에서 바람이 불어오기 때문에 이제 비닐이 바람에 날리지 않습니다. 어느 정도 이제 바람에 들뜨지 않도록 밑에를 박스 같은 걸 잠깐 눌러 놓으시고 이제 여유롭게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비닐을 이렇게 씌운 다음에는 이제 그 비닐과 그 구조물에 이제 밀착을 시켜줘야 됩니다. 이걸 할 때는 그냥 그 <clears throat> 고정하는 철사가 있어요. 꼬여 있는 철사가 있는데 쫄대를 대고 쫄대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는 거예요. 근데 넣을 때는 항상 이 덧댄 비닐이 하나 더 있어야 돼요. 이것이 있어야만이 나중에 비닐에 찢어지지 않지, 이걸 안 대고 하면은 뭐 바람이 분다든지 눈이 온다든지 이게 무게를 받게 되면은 찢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딱 맞춰 가지고 딱 하게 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러면 이제 <clears throat> 한 중하단부에다가 이거 고정을 하고 나면 반대편에 가서 팽팽하게 당긴 다음에 지금같이 한 걸 동일한 작업을 하게 되면 팽팽하게 비닐하우스가 이제 완료가 되겠습니다. 하단부는 나중에 이제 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묻어주면 됩니다. 이제 차광막까지 이제 어느 정도 씌웠습니다. 오늘 작업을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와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작업 진도가 많이 나갔는데 이제 차광막을 이제 비닐을 씌우고 출입문을 아직 못 달았어요. 이제 조만간 달아야죠. 다 문은 완성됐으니까 비닐하고 씌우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여기도 아직 마무리는 안 됐습니다. 비닐로만 하면 여름이 너무 더워 가지고 반차광막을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. 오늘은 작업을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완전 마무리되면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